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제이에스컴퍼니의 신형 SSOCHI M two rod 홍보를 맡게 된 인플루언서 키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쏘가리 낚시를 하기 위해 찾은 곳은 충북 괴산의 달천강인데요. 이번에 제이에스컴퍼니에서 새롭게 출시된 SSOCHI M two 버전을 가지고 하루 종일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오늘 사용해본 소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낚시 스타일은 음, 여울에서 기다리는 낚시보다는 폭이 좁은 소에서 물꼬를 직접 공략하거나 낮에 쉬고 있는 쏘가리들을 자극해서 두드려서 깨워내는 그런 좀 액티브한, 어, 주간 위주의 minnowing 낚시를 좋아합니다. 그러한 낚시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사양의 모델을 선택했고요. 제가 오늘 낚시한 달천강은, 음, 본강권이 아닌 지류권 강으로서 폭이 넓지는 않은 포인트들이 많아요. 그런데 요즘에 괴산댐에서 계속, 어, 계속되는 방류량 때문에 비거리가 아주 약간 모자란 그런 상황에 제가 낚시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음, 약간 아쉬운 그 비거리를 보조해 줄 수 있는 비거리 보강이 많이 된, 아, 엠 투 에스 육공이 모델을 사용해서 음, 더운 날씨에 계속 움직이면서 해야 되는 낚시의 손목의 피로도나 팔의 피로도, 저의 낚시 전반에 대한 그런 피로도가 많이 줄었던 그런 저하고 아주 잘 맞는 로드였던 것 같습니다. 이 SSOCHI M two 에스 육공이 엘 모델은 전장이 육 피트로 짧은 로드예요. 음, 로드 밸런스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느꼈고, 어, minnowing을 하는 데 있어서 비거리에서 가장 중요한 벨리 부분이 굉장히 유연해졌고, 큰 쏘가리나 여울에서의 낚시를 용이하게 하는 버트 부분도 굉장히 강화가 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짧은 전장에 비해서 비거리도 우수하고, 어, 손목의 부하를 줄인 버트의 강해진 부분이 마음에 들었고요. minnow 낚시의 경우에는 지그 헤드 낚시에 비해서 굉장히 액션의 강도도 크고 하루 종일 캐스팅을 하게 되는 양도 많은데, 음, 뒷그립의 길이를 줄여서 손목에 가해지는 부하도 줄이면서 액션할 때 angler의 동작에 방해가 되지 않고 수월하게 낚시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 SSOCHI M two 에스 육공이 엘 모델은 네 가지 사양 중에서 꺽지 사양을 제외하면 가장 짧은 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음, 낚시 스타일하고 아주 잘 맞는 로드라서 오늘 하루 종일 이걸 선택을 했습니다. 전장도 짧고 또 여성으로서 어느 정도 팔 힘이나 어깨의 힘에서 반복된 캐스팅에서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을 뭐 완벽한 로드 밸런스로 밀어주기 때문에 비거리에서도 유리하고, 혹시나 오늘은 뭐 그렇게까지 큰 녀석은 나와주지 않았지만 큰 녀석들을 제압할 때 버트의 힘이 좋기 때문에 어, 제압할 때도, 쏘가리들을 제압할 때도 아주 유리한 것 같고요. 저한테는 가장 편안하고 뭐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았던 로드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체격도 작고 하니까 이렇게 큰, 긴 로드보다는 작은 로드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minnow의 조작성도 좋고 그런 쪽으로 로드를 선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라, 잘 가라, 고마워. 오, 한 마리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한 마리. 응? 쏘가리죠, 당연히. 이제 금어기가 끝나서 본격적인 여름 쏘가리 시즌이 시작되는데요. 낮에도 쏘가리 minnowing을 즐기기 좋고 쏘가리 시즌을 마음껏 즐기기 좋은 시즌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제이에스컴퍼니의 새롭게 출시된 SSOCHI M two 시리즈와 함께 즐거운 쏘가리 시즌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